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와이솔 리포트를 한번 읽어볼 건데요. 일 큐 변화 시작, 이십이 년도 매출 최고래요. 이익이 활짝 확대될 거다. 그렇기 때문에 목표 주가를 만 칠천 원으로 십삼 퍼센트 상향 조정 잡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연간 최대 실적 어, 낼 건데요. 이게 왜냐면요, 첫 번째 이유가 하반기부터요, 신제품인 고성능 이 필터, 원래 이 회사가요, 이 필터 만드는 회사예요. 이 주파수 필터라고 해야 되나요? 근데 이게 고성능 필터는 비싸겠죠. 당연히 비싸게 파니까 수익성이 좋다. 그렇기 때문에 좋아질 거다 라는 거고요. 이게 저도 몰랐는데 대덕그룹에 인수가 됐더라고요, 이천십칠 년도에. 그래서 이 대덕그룹 안에 있는 회사더라고요. 어, 저도 몰랐는데 그런 회사고, 본격적인 turnaround, 고성장 구간에 진입한다 라고 하네요. 어, 이게 왜냐면 저수익된 사업이 아니라 비주력 사업을요 매각을 했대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파이브지 이제 시장 점유율 때문에 이 매출이, 어, 확보된, 수익성이 확보된다 라는 거고, 아까 말했듯이 고성능 필터 이것 때문에 영업이익률이 좋아질 거다 라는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요 일 분기 매출액이 한 천억, 어, 이번 연도 일 분기 매출액이 천억 정도로 한 십삼 퍼센트 상승할 것 같고, 영업이익은요, 영업이익은 한 오십오억, 영업이익률은 오 점 삼 퍼센트 될 것 같아요. 어, 오 점 삼 퍼센트면 상당히 이제 잘 나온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럼 이 회사는 두 가지를 볼 수 있어요. 하반기부터 시작되는 고성능 필터고요. 지금 파이브지 시장, 핸드폰 그 파이브지 스마트폰 확대로 인해서 이 중국 고객사 점유율 증가와 고정비 상승 부분 때문에 수익성이 좋아지고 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얘는 일단 실적을 보면 되겠죠. 와이솔이라는 기업은요, 시가총액이 삼천이백억이에요. 부채 비율은 십육, 십칠 퍼센트. 이 매출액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천, 아까 천억대가 나온다고 했죠. 천억대가 나올 거고 영업이익은 오십억대가 나온다. 그러면 상당히 많이 상승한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이 리포트에서 예측한 이천이십이 년도 전망을 보면요, 매출액은 사천사십억, 어, 상당히 많이 상승한 걸 볼 수 있어요. 영업이익도 백사십억에서 이백칠십억 정도까지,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이백오십억. 그러면 단기 이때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당기순이익은 이백칠십억이었지만 영업이익이 백사십억으로요, 일회성 비용으로 이익이 나온 건데, 이건 이, 일, 진짜 이제 자기의 본연 사업으로 돈이 나온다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가 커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이제 성장이 막 시작되는 단계잖아요. 그러면 주가가 바닥 부분이면 상승, 주가가 상승하는 것밖에 안 남았겠죠. 그러면 주가를 한번 볼까요? 근데 이 회사 좋은 이유가요, 주가가 바닥이에요.
바닥이라는 걸 어떻게 하냐면요. 이 빨간색 선이 지수, 코스피 지수선입니다. 빨간색 선이 코스피 지수선인데 이번 하락장 때는 하락장에 보면요, 이 전저점을 이탈하면서 지금 코스피가요, 이 박스권에서 지금 헤매고 있어요. 근데 한번 보세요. 여기 라인 한번 맞춰보세요. 여기 전저점 이탈했던 라인. 이 얘는 어떻게 됐어요? 얘는요, 이때 저점을 이탈 안 하고 계속 전저점을 지켜주고 있어요. 근데 상당히 의미가 있죠. 얘는 지수보다 훨씬 더 강한 종목이었어요. 어. 그리고 사 분기 실적이 상당히 잘 나왔어요. 어, 나쁘지 않게 나왔고, 그리고 일 분기부터 실적이 turnaround 된다는 생각이 든다면 어, 상당히 좋다. 이 회사 지금 지수보다 강했고 실적, 실적이 turnaround 되면서 주가가 같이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어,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것 같아요. 음, 이건 아마 제가 봤을 땐 추세적으로 크게 상승이 나올 것 같아요. 음, 장기적으로. 추세적으로 장기적으로 나올 것 같고요. 하지만 일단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음, 그러기 때문에 한번 눌리는 게 중요하겠죠. 음, 제가 봤을 땐 눌린다면 만 천 원까지 눌릴 수 있어요. 어, 그때 과감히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 회사의 목표 주가가 얼마였죠? 만 칠천 원이었던 것 같은데요. 만 칠천 원 저는 충분히 공감되는 가격이라고 봐요. 만 칠천 원 충분히 가능하다고 봐요. 저는 만 칠천 원. 추세적으로 조금 시간이 걸리겠지만 삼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 본다면 만 칠천 원대까지 한번 찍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음. 요새 지금 스마트폰 관련주가 화-, 뭐 이제 핸드폰 S, 갤럭시 에스 이십이 이제 지오에스 문제가 있긴 해, 있었지만 그렇다고 해도 이쪽 시장이 지금 커지고 있거든요. 삼성전자가 이제 스마트폰을 칠 퍼센트 이제 증가시킨다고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파이브지도 늘어나고 했을 때 와이솔한테는 수혜가 되고 실적도 확실히 turnaround 되는 게 보일 수 있겠다. 어, 그렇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음. 좋아요? 음, 제가 봤을 때는. 보유자분들인다면 제가 봤을 때 만 칠천 원까지 충분히 기다렸다가 슈팅 나올 때 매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에서 만 육천 원에서 만 칠천 원 부분까지 이 부분에서 슈팅 나올 때 충분히 매도하면 될 것 같고, 추가로 매수하시고 싶은 분들은 만 천 원이면 부담되지 않는 가격이라고 봐요. 제가 봤을 때는. 음. 만 천 원이면 부담되지 않는 가격이라고 보고, 만 천 원에서 주, 만약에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지수가 전저점 부분까지 오지 않는 이상은 만 천 원 부분까지는 저, 지지를 받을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만약 지수가 전저점 부분까지 나온다면 만 원까지 바, 바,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러니까 만 천 원 부분부터 분할 매수한다면 한 오십 퍼센트 이때 사고, 오십 퍼센트는 이제 이 주가가 만 천 원 부분에서 횡보를 한다면 조금씩 더 사도 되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한 팔십, 만약에 이 종목을 내가 사, 살려고 했던 금액이 있으면 한 오십 퍼센트 맨 처음 사고 분할 매수해서 한 팔십 퍼센트까지 늘리, 늘려도 될 것 같다고 생각해요. 팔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더 많이 빠졌을 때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보고, 만약에 이십 퍼센트, 만약에 얘 슈팅 나와서 이십 퍼센트는 못 사면 어떡하냐? 그럼 다른 종목 사면 되죠. 어. 그, 그걸 현금 놔뒀다가 다른 종목을 사는 게 낫지, 이걸 여기서 다 샀다가 눌렸을 때 분할 매수 못 해가지고 좀 뭐였지? 불안한 마음을 갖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왜냐하면 제가요 원래 그랬던 파였어서 그래요. 어, 제가 원래 아니야 나는 확실해 여기까지 할 거야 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었던 사람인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확실히 이 증시가 빠지면요 아무리 좋은 종목도 빠질 수 있기 때문에요. 그런 걸 좀 대비하셔야 돼요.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종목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